아이 잘 먹는다. 아이 잘 먹는다. 잘 먹는다. 아, 아이고 잘 먹는다. 아이고 잘 먹는다. 자, 아이고, 아이고 잘 먹는다. 아주 이제 나도 잘 받아먹네. 그 먹어버릇해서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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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잘 먹는다.
아우, 잘 먹네.
잘 먹는다. 옳지. 어우, 아우 잘 먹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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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옳지. 자요. 아이고, 아이고. 뭐 들어가는 거 있냐? <laughs> 코에 있는 거니? 전부.